오늘의 묵상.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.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. 잠언 삼 장 오, 육 절. 오늘 하루를 조용히 돌아봅니다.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애써 붙잡고 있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. 왜 그렇게 되었을까? 어떻게 해야 옳을까? 모든 것을 이해하려 애쓰며 마음이 바빠졌던 시간들입니다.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네 명철이 아니라 나를 신뢰하라. 우리는 모든 상황을 다 알지 못합니다. 앞날도 결과도 사람의 마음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길을 알고 계십니다. 보이지 않는 내일도 지금 지나가는 이 시간의 의미도 주님은 놓치지 않으십니다. 이제 잠시 멈추어 내 마음속에서 내 생각을 내려놓아 봅니다. 내가 붙잡고 있던 판단과 계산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고백해 봅니다. 주님, 제가 알지 못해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. 모든 것을 이해하려 애쓰는 대신 주님을 신뢰하는 선택을 합니다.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의 평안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 마음에 임합니다. 오늘도 주님을 신뢰함으로 한 걸음씩 평안 가운데 걸어가길 바랍니다. 평안하세요.